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는 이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일사랑방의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강신중 성도와 김분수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보살펴 주시고 교회 성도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코로나십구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성령 충만하여 슬기롭게 영을 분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김경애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 건강하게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을 슬기롭고 성숙하게 믿을 수 있도록, 그리고 멀리 떨어져 박사 공부를 준비 중인 아들이 지혜 은총으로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기업 위에 오병이어의 축복으로 이웃을 섬기고 더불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김일화 성도와 송영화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 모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사회복지법인 세림요양원에 소속된 모든 가족이 평온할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파푸아 뉴기니 김철구와 송영근 선교사님의 건강과 사역 위해 축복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문용준 성도와 이정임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 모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개인 택시 운전하는 일터 위에 축복하여 코로나 전염을 잘 이길 수 있도록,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박관영 성도와 김계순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어머님께서 요양병원에서 입원 중이신데 건강하게 사시다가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주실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전병인 성도와 서옥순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전병인 집사가 어깨와 가슴 수술 후유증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기를. 서옥순 집사가 허리 수술 후유증으로 통증이 있는데 치유하여 주시기를. 마지막으로 가족들 모두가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정우영 성도와 황미숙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들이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코로나 전염병으로부터 가족들 건강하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사업장에 축복을 주시고 번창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설자 성도와 최옥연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이 건강할 수 있도록, 그리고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또 코로나 전염병이 빨리 지나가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함께 올려드리는 시간, 지금까지 센텀장로교회 일사랑방을 위한 프레이포유였습니다.